대출 못 받는 거 아니냐? 그러면 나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포기하지 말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laughs> 자, 앞으로 이제 제이금융권도 DSR 규제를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가 떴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대출 못 받는 거 아니냐? 아, 그러면 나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약에 내가 일억짜리 물건을 투자하고 싶어요. 대출이 어, 많이 나오느냐 적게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요, 나의 투자금은 확 달라집니다. 네, 수익률 얘기를 제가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내가 일억짜리를 사가지고요, 천만 원 수익을 봤다고 치자고요. 뭐 이것저것 뭐 일억 한 뭐 이천에 팔았어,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것저것 제하고 천만 원 남았다고 치자고요. 자, 그랬을 때 나의 투자 수익률이 몇 프로냐 이거예요. 내가 일억을 살, 일억짜리를 투자할 때 대출을 받죠? 한 칠십 퍼센트 대출을 땡겨요. 그럼 칠십 퍼센트 대출을 땡기면 내 실투자금은 한 삼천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삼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천만 원 벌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게 조금만 디테일하게 볼게요. 제, 내가 칠십 퍼센트 대출을 땡기면요, 거기에 이자가 나가겠죠? 자, 이자가 연 삼 점 오 퍼센트로 예상했을 때 대출 이자가 월 한 이십만 원 나갑니다. 그러면 이자가 대략 한 오 개월 정도 나갈 거예요. 내가 낙찰받고 명도하고 팔 때까지. 그러면 오 개월치 이자를 따지면 대략 한 백만 원 돈이 나갑니다. 그럼 결국은 나의 실투자 금액은 투자금 삼천만 원에다가 어, 뭐 이자, 이런 이자 비용까지 합쳐서 삼천백이 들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렇게 투자가 돼서 그걸 가지고 수익이 천이 났다. 자, 그랬을 때 대략 한 삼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제 대출 규제가 딱 들어와. 대출 금액이 확 줄어. 칠십 퍼센트 나올 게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고 가정해보자고요. 그럼 내 돈이 육천이 필요해. 대출이 적게 나왔으니까 물론 이자는 줄어듭니다. 월간 한 십일만 원밖에 안 나오죠. 그러면 오 개월치 합쳐봐야 육십만 원이 안 됩니다. 이자는 줄었지만 대신에 투자, 내, 나의 투자금은 확 늘어나. 육천만 원이 됐어요. 두 배가 늘어났어, 두 배로. 그래서 대출이 적게 나오는 만큼 나의 투자금은 커졌습니다. 뭐 이자까지 합쳤을 때 육천한 육십만 원 돈이에요. 요 투자금 대비 수익률 절반으로 뚝 떨어지죠. 수익률이 한 십육 퍼센트밖에 안 돼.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고민이 짬뽕된 거예요. 하나는요, 내 돈이 모자라. 대출이 적게 나오니 내 돈이 없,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투자를 못해. 어, 여기서 포기. 두 번째, 돈이 많이 들어가? 돈이 많이 들어가면 수익률이 확 떨어져. 하나만 한 짓이 돼. 그러니까 포기예요. 그래서 이거 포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대출 규제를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너 돈 모자르지? 돈 없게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돈 없지? 하지 마. 너 이 돈 다 넣으려면 수익률이 곤두박질 치지? 그러니까 하지 마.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대출을 규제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모자라는 돈만큼 내가 돈을 구해야 되는데 돈이 구하기가 힘들어졌어요. 수요와 공급. 수요가 있는데 공급이 없으면 그 재화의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는 거죠. 다시 말하면 돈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돈값, 돈의 가격, 돈값은 곧 뭡니까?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이자입니다. 돈값이 이자예요. 그러니까 돈이, 돈의 값어치가 올라가 이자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즉 사천만 원까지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까지는 그냥 은행이 해주겠지. 그 다음 그 이상을 원해. 그 이상은 은행이 안 해줘요. 은행이 안 해주면 누가 해주느냐? <laughs> 누군가는 해줍니다. 바로 그게 고금리 대출이에요.
그때부터는 제이 금융권, 뭐 제삼 금융권이 가는 겁니다. 즉 삼천만 원을요, 그 돈을 해주는 애들한테 가서 받는 거야. 얼마, 뭘 주고? 이자를 아주 세게 주고 해요, 이제는. 그러니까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나옵니다. 단 이자가 무지하게 셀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자가 세! 이러니까 그냥 포기해버려. 아, 이자가 비싸구나. 포기. 이러거든요. 자, 그러면 이자가 비싸면 과연 얼만큼 이자가 들어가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내가 추가로 삼천만 원을 땡기는데 이자를 십오 퍼센트를 준다고 가정해보자고요. 이 정도 주면요, 땡겨올 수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주고 땡겨올 생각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포기하는 거잖아요. 자, 포기하지 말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laughs> 자, 삼천만 원을 추가로 십오 퍼센트 주고 땡겨와. 그러면 월 이자가요, 아, 삼십칠만 오천 원, 거의 사십만 원 돈이에요. 월 이자만. 자, 이거를 오 개월 동안 쓰는 거야. 오 개월 동안 쓰면 거의 백팔십, 이백만 원이야. 백팔십만 원, 팔만 원. 즉, 그만큼 비용이 더 든다, 이 얘기예요. 자, 우리가 투자할 때 비용 항상 생각하잖아요. 뭐, 취등록세, 이사비, 수리비. 예, 거기다가 이자 비용 넣으시라고요. 왜 이자 비용은 항상 안 들으면 따로 보내놓고 이자는 비싸면 안 쓰라는 생각하는 거죠? 이자가 비싸도 써요. 그 이상 수익을 내면 되잖아. 그러니까 비싼 이자를 쓰고도 그 이상 수익을 내면 된다, 이 뜻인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실제로 오 개월 동안 들어가는 이자가 백팔십팔만 원이야. 자, 그러면 거기에다가 내가 사천만 원 땡긴 이자 있죠? 싼 이자? 그거 두 개를 합쳐? 두 개를 합치면 거의 이백사십만 원 돈이 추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 투자금 삼천만 원에 이자 비용, 어, 사천만 원에 대한 은행 이자, 그리고 삼천에 대한 캐피탈 이자 합쳤더니 이백사십육만 원. 그래서 삼천이백사십육만 원이 내 총 투자금이 되는 거예요. 즉 그냥 일반 은행보다 백사십만 원이 더 나간다는 뜻이에요. 생각보다 큰 게 아닙니다. 어, 내가 칠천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 땡긴 게 아니야. 사천을 일반 은행으로 땡긴 거고 삼천에 대해서만 추가로 내가 필요한 것만 더 땡긴 것 뿐이에요. 자, 그걸로 수익률을 계산해 보잖아요. 그럼 투자금은 삼천이백사십육만 원에 수익 천만 원. 그러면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자, 아까 은행에서 칠십 퍼센트 땡겼을 때보다는 수익률이 내려갔어요. 내려갔지만 그래도 그게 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수익률이 하락하긴 했는데 기껏해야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십오 퍼센트 이자를 땡겨왔지만 실제 수익률은 이 퍼센트도 하락한 게 아니에요. 얼마 하락 안 했어요. 그걸로 수익을 내고 집을 팔면서 갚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예. 못 갚으니까 신용에 문제가 생긴 거지, 잘만 갚으면 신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익률이 살짝 하락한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이 얘기는 수익률이 하락하죠. 즉 비용이 더 드는 거잖아요. 비용이 더 들 거를 계산해 보고요. 입찰할 때 그 비용, 더 드는 비용만큼 더 싸게 받으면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대출 규제가요, 나한테만 규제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지금 공평한 규칙이에요. 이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은요, 다 같이 그, 그 규제를 겪고 있는 겁니다. 똑같은 조건이에요. 거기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낼 것인가를 항상 염두에 두시라는 얘기인 거예요. 예. 그러면 수익이 납니다. 그냥 대출이 안 나와요. 어디서 받을까요? 어디서, 이것만 걱정하시는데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자가 많이 나간다. <laughs> 그러니 그 이자 비용만큼 싸게 사자. 이런 얘기예요. 방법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예.